이 둘은 역수관계 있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탄젠트 세타 더하기 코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a인 거 알겠는데, 두 근의 곱은 역수니까 일인데 여기서 보면 십이분의 b. 그래서 b는 십인가 보다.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여기다 적자. 요거 사인 코사인으로 분리해서 적어보면 코사인 분의 사인 더하기 사인 분의 코사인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a라는 소리잖아. 통분해 보면 사인 코사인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되는데 얘가 사인 코사인 분의 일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십이에이요 라는 이야기네. 그래서 알게 된 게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a분의 십인가 보다. 힌트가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랬으니까 제곱을 해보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 되고 여기에 이에 사인 코사인 되고 제곱했으니까 얘가 이십오분의 일 되고, 그럼 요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보면 일, 일 넘기자. 붕 넘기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a의 십이는 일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사. 부호 없애고 분자 이십사지? 여기도 이십사잖아. 분모 같으면 되겠네. 그래서 a는 이십오, b는 십이, a 더하기 b는 삼십칠.